안녕하세요. 이번 주 어, 삼월 오일에 음, 저희 업데이트가 이제 굉장히 조금 많았는데요. 이제 그 중에 하나인 주화 통합에 대해서 오늘 한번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어, 이제 주화가 통합된 것에 대해서 굉장히 저는 좋은, 음, 편리하게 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게 되기 때문에 이제 상인에 가, 제작 상인에게 가서 어떻게 제작이 되는지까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보시는 바와 같이 모험주화 투지 같은 경우에는 심연주화 그리고 일성 던전 영혼석들이 합쳐져서 모험의 주화 투지가 되었습니다. 네, 기존 심연주화가 어떤 거냐라고 하실 수 있는데, 네, 기존 심연주화는 라슬란과 스톤가드의 주간 의뢰에서 보상으로 받는 주화였고요. 어, 이거와 함께 일성 던전 영혼석이 합쳐져서 모험주화 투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 모험주화 신이, 이 주화 같은 경우에는 심연주화 고원, 이게 톨랜드 주간 의뢰서를 사용해서 보상으로 받던 주화고요. 그 뒤에 이성, 삼성 던전에서 나오는 영혼석이 합쳐져서 모험주화 신의로 변경되었습니다. 이해하시겠죠? 그러면 저희가 이제 공방상인에게 가서, 어, 아이템을 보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솔리아나의 만물공방 같은 경우에는 우선 캐슬러, 비엔타, 헤르바 마을 총 세 군데에 배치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어렵지 않게 찾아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 안에서 만들 수 있는 거는 기존에, 어, 저희가 이제 우리가 심연주화와, 어, 던전 영혼석으로 만들 수 있던 아이템들을 다 제작을 할 수가 있고요. 어, 무기, 방어구, 장신구, 잡화, 그리고 스킬북은 뭐 아까 합쳐졌다고 했으니까 이건 논외로 할게요. 자, 보시면은 이제 심연주화 신의가 맨 뒤에 있죠. 왜냐면 이게 요즘 여기를 많이 쓰니까. 그리고, 어, 한 가지 말씀드리면 티엘에는 영웅에는, 어, 등급이 존재합니다. 등급. 네, 밑에 보시면은 같은 영웅 등급이지만, 어, 여기는 색이 없고 위에는 좀 이렇게 바탕 화면이 좀 블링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걸로 일단 등급을 나, 등급이 나눠져요. 여기는 영웅 일 단, 그리고 위에 아이템 주변으로 이제 빛이 나는 건 영웅 이 단으로 들어가고요. 이 영웅 이 단 안에서도 등급이 또 존재합니다.
자, 그 예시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맨 위에 야전용사의 대검 같은 경우는 백육십 개가 들어갑니다. 신, 이게 모험주화가 어, 왜 백육십 개가 들어가지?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거는, 어, 심연주화로 제작했던 간, 어, 제작 가능했던 아이템이에요. 그리고 심판대장의 지진검과 지옥 문지기의 질풍검 같은 경우에는 모험주화가 이백 개가 들어갑니다. 다르죠? 남은 하나는 제일 비싸겠죠? 모험주화 사백 개가 들어갑니다. 그라이아이의 파열검 같은 경우에는 삼성 던전을 모두 돌아서 영혼석을 모아서, 어, 제작해서 받았던 아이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내가, 내가 아직은 삼성 던전을 돌 준비가 안 돼 있는데 삼성 던전 아이템이 좋은 게 너무 많아. 아, 정말 꼭 가지고 싶은 아이템이 있어 하시는 분은 모험주화 신의를 모아가지고 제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조금 제가, 음, 조금 걱정되는 게, 어, 신규 하시는 분들은 아마 밑에 보시면 이 재료들이 많이 없을 거예요. 보시면 이제 재료들이 많이 없으실 건데, 어, 원래 기존에 영혼석을 제작, 영혼석으로 제작할 당시에는 각각의 던전을 돌아서 상자를 만들어서 그냥 완제로 받는 방식이었거든요. 하지만 뭐 그거를 조금 편의를 봐주는 대신에 이제 진귀한 재료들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어, 렙업을 하시면서 틈틈이 채집도 하시고, 어, 일일 의뢰로 그 재료 상자를 받으셔가지고 틈틈이 저는 재료를 미리 획득하시는 걸 추천을 할게요. 그리고 이제 밑에 보시면은 모험주화 투지 같은 경우에도 사실 이것도 모으긴 모으셔야 돼요. 왜 모아야 하냐면 이 그라이아의 파열검 옆에 보면 이 탁본집 모양 있잖아요. 이 탁본집을 넣어서 이제 특성 개방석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어, 이것도 이제 레벨업을 하시다가 뭐 라슬란과 톨랜드 둘 중에, 어, 주간 의뢰서를 뭐 받아가지고 뭐 틈틈이 이제 심연 던전 가서 완료하시면서 주화를 모아서 이제 받으셔도 되는 거죠. 왜냐면 지금 일성 던전 같은 경우는 운영이 잘 되질 않기 때문에, 어, 이 투지를 구하시려면 웬만해서는 이제 라슬란과 스톤가드의 주간 의뢰서를 활용해서 받으셔야 됩니다. 보시면 예, 잘 운영이 되질 않아요. 네, 그런 좀 불-, 불편함이 조금 존재하긴 합니다. 자, 이렇게, 어, 이제 등급을 잘 확인하셨을 거라 생각하고요. 자, 방어구, 장신구 같은 경우에도 이제 개수를 보면 아, 얘가 제일 등, 높은 등급이구나 라고 아마 생각하시고 아시게 되실 거예요. 구, 이렇게, 구, 잡화. 자, 여기서 잡화에서 제가 한 말씀 드리고 싶은 게, 자, 캐릭터 제작 총 한도 라고 돼 있잖아요. 원래 이 차원의 지폰체가 어, 기존의 영혼석들을 모아서 이 차원의 지폰체를 만들어서 그걸 또 상자로 교환해가지고 받는 방식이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 차원의 지폰체가 존재하는 이유가 그 이유였고요. 지금은 현재 게, 캐릭터 제작 한도 총 일 회잖아요. 이거는 어, 이미 탁본집을 하신 분들은 제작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신규분들이 제작해서 탁본집을 해서 개방석 이백 개를 받는 그런 탁본집이기 때문에 이거는 신규자분들만 하시면 되고요. 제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그냥 모험 주화만 있으면 무기를 바로 제작 가능하기 때문에 이 차원의 지폰체는 무조건 탁본집용으로만 제작하시길 바랄게요. 자, 특급 저항군 상인의 위치입니다. 헤르바 마을입니다. 어, 이것도 또한 똑같이 캐슬러 마을, 비엔타, 그리고 헤르바 마을에 이렇게 세 군데에 배치되어 있습니다. 자, 특급 저항군의 훈장 같은 경우에도 원래 정예 특급 저항군 훈장하고 이 특급 저항군 두 개가 아마 존재했던 걸로 기억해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하나로 합친 거고요. 어, 변경이 된 거고요. 자, 보시면은 여기서 보시면 주 구매 한도, 그리고 밑에 보시면은 총 구매 한도가 있습니다. 이 어떤 차이냐? 말 그대로 주 구매 한도는 이 주마다 구매가 가능하고요. 총 구매 한도 같은 경우는 내가 내 캐릭당 구매할 수 있는 한도예요. 이거를 그러니까 이거 한 번 사고 나면 더 이상 살 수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 총 구매 한도 제품 같은 물품 같은 경우에는 그냥 여유가 생겼을 때, 여유가 있을 때 조금씩 사는 걸 추천드리고요. 제일 먼저 내가 먼저 소비해야 될 거는 주 구매 한도입니다. 실질적으로 뭐 일곱 개, 일곱 개 뭐 별로 개수가 그렇게 많진 않네요 하실 수 있겠지만, 이것 또한 이제 획득하는 그 할 수 있는 경로가 조금 있어요. 어디냐면 보스. 보스 상자에서 한 개가 나오고요. 그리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또 얻을 수 있는 데가 어, 일회용으로 얻을 수 있는 데가 바로 코덱스입니다. 탐사 코덱스 파란색 퀘스트에서도 나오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전. 우리 지역 제전에서 이 특급 저항군 훈장이 나옵니다. 네, 보상으로 나와요. 자, 이 지역 제전에서 보시면은 노력 보상 보이시죠? 노력 보상.
자, 이 나오는 이 곳이 또 웃긴 게 길드전에는 나오지 않습니다. 길드전은 길드전 보시다시피 룬 확률 꾸러미만 나오고요. 평화와 진영전에서 노력 보상으로 줍니다. 그래서 이거 또한 음, 지역 이벤트도 열심히 참가를 해야 저 살 수 있겠죠? 자, 여기까지 주화 변경된 부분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제 조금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 신규자분들 조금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도 조금 많을 거예요. 왜냐하면 이거를 하나 하나 설명드리자면 의뢰도 설명을 드려야 하고 아이템 등급에 대해서도 자세하게 설명을 드려야 하는데, 일단 이런 편리성인 부분이 있다고만 아시면 되실 것 같아요. 이것마저도 큰 도움이, 아이템 맞추시는데 큰 도움이 되실 수 있다고 생각해요. 네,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